자, 5번 어떤 행렬 A의 고유 벡터와 고유값이 각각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대. 이 말은 고유값 5에 대응하는 고유 벡터가 U1인 거고 고유값 마이너스 2에 대응하는 고유 벡터가 U2인 거지. 자, 그리고 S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겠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 S는 지금 이제 V transpose AV 형태를 띠고 있어. 즉 A라는 요 식 자체는 무슨 식을 의미하는 식이냐면 지금 2차 형식을 의미하고 있는 거지. 그랬을 때 다음 중에서 참인 걸 찾으래. 근데 일단 요 다라마 세 가지 보기를 보면 이 S라고 하는 놈은 분명히 V transpose AV인데 얘가 V에 상관없이 항상 양수다. 즉 얘가 항상 양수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우리가 요 표현을 딱 보는 순간 얘는 무슨 질문에 대해서 던지고 있는 거냐면 A가 양정치 행렬인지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 문제야. 근데 우리가 양정치와 관련된 문제가 등장을 했을 때는 양정치라고 얘기하기 위해선 A의 모든 고유값이 양수면 그 행렬 A를 양정치 행렬이라고 부르는 거고, 만약에 A의 모든 고유값이 음수라면 그 행렬은 음정치 행렬이라고 부르는 거고, 그럼 결국 A의 고유값이 중요해지는 건데 지금 문제에서 A의 고유값이 5랑 마이너스 2라고 줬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둘 다 양수도 아니고 둘 다 음수도 아니기 때문에 항상 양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양정치 행렬도 아니고 항상 음수다라고 얘기하는 음정치 행렬도 아닌 거야. 그러니까 양수도 아니고 음수도 아니기 때문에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는 거지. 그래서 마번이 맞는 말인 거고, 가와 나의 얘기를 하기 위해선 자, 모든 원소들의 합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네. 근데 우리가 어떤 행렬에 A라고 하는 행렬에 모든 성분들의 합을 찾는 아이디어는 예를 들어서 A라고 하는 행렬이 A, B, C, D라고 이제 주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이 행렬의 모든 성분들의 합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이 결과는 어떻게 끌어낼 수도 있는 거냐면 여기다가 1, 1, 2라고 하는 걸 곱해봤을 때 그 결과가 A 더하기 B가 나오고 C 더하기 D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나온 결과를 원래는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알파랑 베타다라고 하면 알파랑 베타를 더하게 되면 그렇게 그 값이 결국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결론은 이런 거야. 내가 어떤 행렬의 모든 성분들의 합을 찾고 싶어. 그러면 반드시 1, 2를 곱한 다음에 그렇게 나온 덩어리를 다 더하게 되면 그게 그 행렬의 모든 성분들의 합이다라는 거지. 그래서 A의 모든 성분들의 합을 계산하기 위해서 나는 지금부터 A라고 하는 행렬에다가 1, 1이라고 하는 것을 곱해 볼 건데, 자, 1, 2, 1, 1이라고 하는 걸 어떤 식으로 나타내 볼 거냐면 지금 문제에서 고유 벡터를 이렇게 줬단 말이야. 그럼 잘 봐봐.
1, 3이라고 하는 벡터와 마이너스 3, 1이라고 하는 벡터를 통해서 여기다가 적당히 A배를 하고 B배를 해서 1, 1이 되는 관계를 만들어 보면 뭐를 곱해야 이제 딱 1, 1이 한 방에 떨어지냐면 A-3b가 1이 돼야 되고 3a 더하기 b가 1이 돼야 되니까 이거 행렬로 만들어 보면 1, 3 마이너스 3, 1에 AB가 1, 1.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런 AB를 한 방에 찾기 위해서 역행렬이라는 걸 배운 거란 말이야. 그래서 AB는 역행렬을 곱해보면 10분의 1에 1, 1, 3 마이너스 3, 1, 1. 그래서 요 계산해보면 5분의 2 하고 마이너스 3 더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분의 1이네. 그러니까 A의 값은 5분의 2가 들어가고 B의 값은 마이너스 5분의 1이 들어가면 그러면 1, 1이 나오나 보다. 그치. 1, 1이 나오네. 자, 그럼 봐봐. A11을 내가 지금 계산을 해야 돼. 모든 성분들의 합을 찾기 위해서. 근데 저 1, 1이라고 하는 친구는 굳이 5분의 2에 1, 3 그리고 마이너스 5분의 1에 두 번째 벡터가 마이너스 3, 1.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해낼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A를 분배하고 분배를 하게 되면 5분의 2에 A 곱하기 1, 3 마이너스 5분의 1에 A 곱하기 마이너스 3, 1 로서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이 표현은 A13이 지금 13이라고 하는 게 고유값 5에 대응하는 고유벡터라고 했기 때문에 이 표현은 다시 이제 어떻게 바꿔 쓸 수 있냐면 5 곱하기 13으로 바꿔 쓸 수 있고 빼기 5분의 1에다가 a-31은 고유값 아까 전에 뭐였지? 마이너스 2에 대응하는 고유벡터였기 때문에 이 덩어리 자리에다가 그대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1을 이렇게 써놓을 수가 있다는 거야. 결국 얘네들을 계산한 값은 1, 2배의 1, 3 더하기 5분의 2의 마이너스 3, 1 이렇게 떨어지는 거라서 얘네들을 조금만 더 계산을 해보면 2 마이너스 5분의 6 그리고 6 더하기 5분의 2 이렇게 떨어지는 건데, 자, 얘네들을 다 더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값이 지금 알파랑 베타인 거고 내가 모든 성분들의 합을 찾기 위해선 알파랑 베타를 더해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계산해보면 8 빼기 5분의 4인 거지. 근데 5분의 4라고 하는 건 0.8 정도가 되는 거니까 이 값은 7.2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 그래서 7.2라고 표현하고 있는 가번이 맞는 말인 거고 나번은 동시에 틀린 말인 거지. 그래서 가마하는 이제 5번의 정답은 2번.